자, 지난 이십오일 경남 창원에서 일어난 시내버스 하천 급류 사고의 마지막 실종자가 어제 저녁 거제에서 발견됐습니다. 이로써 탑승자 일곱 명 모두 숨진 상태로 발견이 됐는데요. 엊그제죠. 어, 삼십팔 초 분량의 블랙박스 화면이 공개가 됐는데 버스는 급류에 휩싸인 지 단 십칠 초 만에 다리에 교각에 부딪힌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. 사고 현장을 직접 취재한 모닝와이드 김용식 리포터와 함께 당시 상황 그리고 또 유족, 동료 기사들의 의견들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 김용식 리포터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또 취재를 다녀오셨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일단 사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요?
예, 사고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자면 지난 이십오 일이었습니다. 그 경남 지방이 정말 엄청난 폭우가 내렸던 그때 상황인데요.
그렇죠.
어, 그렇습니다.
물폭탄이었죠. 예.
뭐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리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제 버스가 종점을 향해서 가던 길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폭우로 인해서 주변에 산사태도 났고요. 또 이제 물이 불어나면서 도로 일부가 지금 통제가 됐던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버스가 갈 수가 없었겠죠.
음,
그래서 어, 그때 이제 그 기, 그렇죠.
자기 노선대로 갈 수가 없었어요. 예.
그게 천이 번 지방국도였는데, 지방도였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멈추거나 아니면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구간이 길지가 않았거든요.
예.
통제 구간이.
예.
어, 그래서 옆에 보니까 그 우회 도로가 하나 있었어요. 예, 그곳을 그래서 선택하게 됩니다.
예.
그래서 들어가게 됐고 그 과정에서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아, 그 길을 제대로 타지 못하고 옆에 보면 그 천이 하나 있거든요.
예.
덕곡천이라고 있습니다. 작은 천인데 예, 그쪽으로 빠지게 되고 결국 거기서 이제 버스가 떠밀려 오면서 교각에 부딪히고 또 사람들이 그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떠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됐던 사고였습니다.
예. 예. 당초에는 실종자가 많았잖아요. 처음에 한 명만 버스 안에서 발견이 됐었고, 예.
네. 그렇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몇 명이 탔는지 누가 탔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.
그렇죠. 음.
예, 한 명만 발견됐고 목격자의 증언에 따르면 버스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아, 그대로 어, 물길에 휩쓸려서 바다, 바다 쪽으로 떠내려갔다 이런 증언만 있었지 누가 탄지 몰랐는데 이제 블랙박스가 회수되고 아, 그 안에서 이제 사람들의 이제 얼굴 그다음에 또 이제 실종자라고 생각되는 가족들이 경찰서 찾아와서 어, 이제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모두가 이제 확인이 됐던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블랙박스가 회수되는 과정에서는 일곱 명 그리고 그 일곱 명 모두의 신원은 다 확인이 됐던 상황이었습니다.
음. 예. 그리고 마지막 실종자가 어제 저녁에, 예, 발견이 된 건데요.
예, 예, 이, 그렇습니다.
예.
어제 그 마지막으로 육십칠 세의 그 윤모 그 씨가 이제 발견이 됐습니다. 굉장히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발견이 됐어요.
음.
예, 당초 수색을 할 때도, 어, 우선 그 나머지 여섯 명이 그러니까 다섯 명이죠.
그러니까요.
다섯 명이 발견된 곳이 그 바로 진동만 일대거든요. 그러니까 사고 지점에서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 바다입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지점에서 조금만 나오면 바로 바다로 연결돼서 거기서 이제 모두가 발견됐는데, 어, 수색 작업에서는 약 십오 킬로미터 반경까지는 수색하겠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 십삼 킬로미터가 넘는 어, 장소에서 마지막 그 시신이 발견이 된 겁니다.
아. 아, 정말 멀리도 어, 떠내려갔네요.
네.
수색 작업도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게 쉽지가 않았던 이유가, 아, 저도 그 현장에 직접 갔거든요.
예. 예, 예.
어, 깜짝 놀란 것이 이 바다가 아예 보이질 않아요. 무슨 얘기냐면 한 이, 삼 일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, 그때 폭우로 인해서 떠내밀려온 쓰레기나 부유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
아, 막 완전 흙탕물에.
예, 흙탕물에다가 그 위에는 뭐 나무도 많고요.
아. 뭐가 둥둥 떠다니고. 예.
그다음에 쓰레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예, 배가 이렇게 다니면서 수색을 해야 되잖아요.
예, 예.
배조차도 그 프로펠러에 그런 부유물들이 걸리기 때문에 그걸 빼내면서 수색 작업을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.
아휴.
네.
참 고생들 많으셨겠네요. 예. 그 사고 난 버스에도 직접 가보셨다면서요.
네, 가봤습니다. 그 지금 현재 버스는 그 차고지에 있습니다. 버스 회사에 그 한쪽에 이제 아, 이렇게 있었는데 아, 처참했습니다.
음.
기본적으로는 그 밖의 상황에서는 뭐 부유물도 다 끼어 있고 흙과 뭐 이런 것들이 범벅이 돼 있는 모습이었는데, 어, 안을 직접 들어가 봤거든요.
음.
어, 들어가 보니까 뭐 의자 같은 것도 뭐 다 이거 휘어져 있는 상황이고요.
아.
당시 얼마나 수압이 셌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이 철로 된 그 손잡이 같은 것들 있잖아요.
그렇죠. 버스 안에.
이게 다, 다 휘었어요.
예. 아, 그 정도예요?
그러니까 예, 물살이 엄청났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부딪히는 충격도 있었고요.
예.
교각에. 그다음에 물살 자체로 창도 다 깨지고. 그러니까 만약에 거기에 어떤 사람이 탔더라도 제대로 몸을 가눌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는 충분히 알 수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예. 예. 근데요, 그 블랙박스 화면 보셨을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그걸 보면 운전기사가 앞에 에, 그 정문을 개방을 했던데요.
음. 예, 그, 굉장히 급했던 모양이에요.
근데도 탈출이 불가능했을까요?
예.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물살이 너무나 셌습니다. 이게 그게 말씀드리자면 이게 아마 그 누군가 그 핸드폰을 찍은 그 화면이 처음에 공개가 됐죠. 거기를 보면 버스가 이게 떠내려가요.
예, 예.
근데 그게 어 물이 차서 땅 위에 물이 차서 버스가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은 천입니다.
예. 예.
천 부분에 이제 버스가 떠내려간 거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깊기도 하고 물살이 엄청나게 빨랐어요.
예, 예. 예.
그러다 보니까 문을 연다 하더라도 그 문 쪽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게 물살이 계속 내리치니까 이게 뚫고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.
그걸 뚫고 나갈 수가.
이게 수압이 엄청나거든요.
아.
네, 그랬던 상황으로 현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음. 예. 그런데요, 지금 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과연 운전기사의 대처가 적절했느냐.
음.
우회로로 이탈한 상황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는 얘기들이 있던데요.
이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책임, 책임 소재가 있고 굉장히 논란이 되는 부분입니다. 경찰도 이 부분 때문에 현재로서 신경 쓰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아, 두 가지입니다. 우선은 어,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면 어쨌든 가서는 안 될 길이었다는 거는 팩트입니다. 사실이에요.
어.
왜냐하면 그 우회로로 선택했던 길이 만약에 아, 일반적으로 차가 다니는 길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평상시 맑은 날에도 가서는 안 되는 길이에요. 어떤 길이냐면 그냥 일반 그 우리 벼농사 짓는 데 있죠.
음.
어, 벼농사 짓기 위해서 뭐 트랙터라든지 아니면 경운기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그냥 시멘트 바닥으로 이루어진 그런 길입니다.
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뭐 차량이 들어가더라도 굉장히 조심해서 들어가야 되고 뭐 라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.
네.
게다가 양쪽으로는 연석이라든가 아니면 가드레일도 없어요.
어.
그러다 보니까 운전 초보자가 만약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잘못하면 그 논 쪽으로 빠지던가 아니면 천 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위험한 도로거든요.
아.
근데 그런 것을 비가 내리는 상황이고 바닥도 안 보이는 상황에서 버스가 들어갔다.
예.
이거 자체는 굉장히 논란거리가 있는 겁니다.
네.
음, 근데 좀 반, 예.
워낙 또 급박한 상황이기도 했으니까요.
그렇죠.
예.
근데 이제 반대쪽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저도 이해가 안 가서 그래서 버스 회사를 찾아갔고 동료 기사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봤어요.
음. 예.
근데 그들의 얘기는 이렇습니다. 아, 물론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본인들도 이해할 수 없고 잘못했다. 그러나 그 마음은 이해가 간다.
음.
무슨 얘기냐면 그 안에 한 여섯 명이 타 있었잖아요.
예.
버스 기사 제외하고 승객이 할머니도 있었고 학생도 있었다.
음.
만약에 버스 기사 혼자였더라면 절대로 거길 가지 않았을 것이다. 본인 혼자 멈추거나 내렸을 텐데 그들을 그 폭우 속에 내려놓지는 못했을 것이다.
음.
그 끝까지, 그러니까 원하는 그 종점까지 데려다 줘야 되는 그 책임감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가려고 했을 것이다라는 게 바로 그렇죠.
어떻게든 이 상황을 빠져나가려고 했던 건데
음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게 아닌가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니 뭐 유족, 예, 그렇습니다.
오히려 손님에 대한 책임감이 있었다라고 동료 기사들은 이야기하는데 근데 유족들은 위험한 대처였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거군요.
맞습니다. 그렇습니다. 유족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는 거죠. 어, 실례로 그 첫 번째 그 발견이 됐던 학생이 있습니다. 그 버스 안에서.
예, 버스 안에서. 네.
아, 그 학생이 얘기를 좀 유족들과 만나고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요. 그날이 그 개강 첫날이었대요. 그 학교 갔다가 오면서 어, 이제 비가 막 내리는 상황에서 이제 버스를 탔겠죠.
음.
근데 공교롭게도 그 사고 지점 근처에 그 이모가 한 명이 계셨는데 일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좀 걱정이 돼서 문자를 보냈답니다.
예.
그래서 문자를 보내서 괜찮니?
예.
그러니까 그 학생이 아, 여기 뭐 산사태도 나고 뭐 물도 많이 불어서 좀 걱정이긴 한데, 그러니까 이모가 아, 그럼 거기서 내려라.
음. 음.
내가 바로 그 차로 오 분밖에 거리가 안 걸리니까 데리러 가겠다라고 했는데 아, 괜찮다.
데려가겠다. 예. 음.
어, 왜 괜찮니? 그러니까 그 기사님이 어, 저희 종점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으니까 그냥 이 버스를 타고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대요.
아. 그러니까 승객들은 괜찮겠느냐라고 막 물어보는 상황이었고, 근데 기사는 괜찮다라고 대답을 했군요.
그렇죠. 예, 그러니까 이제 데려다 괜찮다라기보다 데려다 주겠다라고 얘기를 예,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모양이에요.
예. 데려다 줄 수 있다. 음, 음.
그래서 이제 다시 전화가 왔대요. 그래서 괜찮니? 그러니까 뭐 데려다 줄 테니까 이모 걱정하지 말고 어 그냥 일하세요. 그러고 나서 전화를 끊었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 통화가 됐던 겁니다.
음. 통화됐다.
예, 이런 입장에서 유족들은 도대체 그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.
예.
도대체 길도 아닌 곳에 평상시에 가던 동네에 왜 갔고 왜 그런 위험한 행동을 했을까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참 워낙 이런 상황까지 가정을 할 수 있을까 싶긴 하지만 말이죠.
네.
사실 버스 회사도 일말의 좀 책임에서는 자유롭지 못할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지금 예.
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뭐 지시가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요?
음, 제가 직접 물어봤습니다.
예.
지시가 있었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
예.
우리는 어, 길이 아닌 곳은 가지 말라고 했다.
음.
라고밖에 얘기를 안 했습니다. 그리고 뭐 폭우라든가 이런 어, 천재지변이 있을 때는 문자 메시지 정도는 보낸다고 해요.
음.
이 정도로만 얘기를 하지 아, 본인들도 왜 글로 갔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처럼 약간은 그 버스 기사의 뭐 어떤 판단으로 갔을 것이다라고 지금 이런 뉘앙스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버스 업체 측 입장입니다.
예, 예. 그렇군요.
네.
네, 지금 이 운전기사분도 사실 숨진 채 발견이 됐기 때문에 아, 뭐 지금 책임을 자칫하면 떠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네요.
음. 네. 예, 그렇습니다. 근데 이게 또 버스 기사분도 지금 숨진 채 발견됐고 유족분들도 굉장히 할 말이 많으셨거든요. 이 버스 회사에 어떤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우회로를 통해서 갔지 그냥 가진 않았을 것이다.
예. 예.
근데 버스 회사 측에서는 아니다, 우리는 길이 아닌 곳 가지 말라고 했다. 이런 게 좀 상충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족들도 지금 어쨌든 간에 아, 버스 기사가 뭐 그냥 얘기로 뭐 죽으려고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버스 회사 측에서 왜 제지를 하지 않았냐에 대한 그 책임을 지금 묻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죠. 예. 음.
현재에서.
그렇군요.
예.
예. 지금 경찰이 이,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수사 결과를 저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, 우선 뭐 우선 창원시청도 마찬가지고요.
예.
그다음에 기본적 버스 회사 다 이제 책임에 대해서 소재를 좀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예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모닝와이드 김용식 리포터였습니다.